지금 파비안 각성 영혼 얻는 영웅의 길을 하고 있습니다. 이게 십만 육백 점이 돼야지 오성 각성 영혼을 얻거든요. 근데 지금 팔만 오천 점까지는 어떻게 쫄작으로 어떻게 보석 한 이천 개 쓰고 맥주도 억수로 많이 썼습니다. 나머지는 보이드 파편으로 하겠습니다. 보이드 파편 스무 개만 열면 되거든요. 점진적 확률 하는데 요새 챔피언을 하고 있습니다. 먼저 아크리지아. 던전 보스들한테 데미지가 아주 셉니다. 에이 원 스킬 봐도 적의 최대 에이치피 데미지죠. 데미지가 아주 세고요. 에이 투도 마찬가지입니다. 적의 최대 에이치피. 모든 적 에이 쓰리도 적의 최대 에이치피. 그래가지고 보스들한테 아주 셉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에미. 이거 불사 챔피언입니다. 클랜보스 불사덱이나 쌍둥이 성체에서 아주 많이 사용하는 챔피언입니다. 그 다음에 토르민. 이건 아레나에서 많이 사용하는 챔피언입니다. 패시브 보면은 적이 버프를 받거나 턴미터가 채워질 때마다 동결시킵니다. 적이 심판자로 다 선턴을 잡아가지고 어택 증가, 턴미터 증가시키면은 이걸로 다 동결을 시켜버립니다. 그래서 선턴을 못 잡겠다 그러면은 요 챔피언 세워놓으면은 어느 정도 도움이 됩니다. 보스한테 핵 데미지를 줄 수 있는 아크리지아, 이걸 선택하겠습니다. 확인. 그래서 스무 개를 뽑아보겠습니다. 열 번씩 딱 두 번. 아크리지아 소환. 꽝, 꽝, 꽝. 번쩍. 황금, 황금색 번쩍. 이거 말고 번쩍, 번쩍, 번쩍. 아, 꽝이네. 페인키퍼, 이거 불사덱에서 많이 쓰이는 챔피언입니다. 에이 쓰리가 모든 아군의 스킬 대기 시간 일 턴 감소. 내가 쓰고 있는 데가 쌍둥이 성체에서도 쓰고 쇼군 보스한테도 쓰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파라곤, 캠페인 악몽 마지막 보스 깰 때 요게 자체 불사거든요. 무한불사라서 깰 수가 있고요. 운명의 탑 마계거미 깰 때도 요 솔플로 다 깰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갬보, 이 에이 쓰리가 버프를 주거든요. 자신한테 버프를 주고 추가 턴. 그래서 에이 투로 모든 적을 때리는데 요 데미지가 꽤 쓸만합니다. 그래서 아레나 딜러로 쓰면 꽤 괜찮은 챔피언입니다. 그 다음에 또 열 개, 마지막 열 개 소환, 소환, 꽝, 꽝, 또, 또, 번쩍, 황금 번쩍, 꽝, 꽝, 마지막, 아, 꽝. 위스퍼, 딜러로서 나쁘지 않다 그러는데 그렇게 많이 쓰이진 않습니다. 페라운드, 극악 십이 다시 삼 쫄작할 때 요거보다 빠른 챔피언이 없습니다. 레어지만은 이 게임에서 가장 빠른 쫄작 챔피언입니다. 스무 개 뽑았는데 전설은 안 나왔습니다. 디프레이 길, 십만 육백 점 됐죠. 먼저 삼성부터 먹어보겠습니다. 조심할 게 요쪽으로 먹어야 됩니다. 요쪽으로 오면은 요거를 못 먹거든요. 여기서 막혀가지고 요 버그를 해서 요쪽 길로 다 해야지 요거를 먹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부터 해보겠습니다. 오백 보석 먹고요. 그 다음에 이쪽으로 와서 열쇠 먹고 보석 먹고, 보면은 이렇게 두 개가 선택되죠. 여기까지는 안 됩니다. 이쪽으로 오면은 영혼석을 못 먹습니다. 그래서 이쪽으로 와야지 영혼석을 먹을 수가 있습니다. 영혼석 먹고 이쪽 먹고, 그 다음에 삼성 완전한 영혼 먹었고요. 그 다음에 열쇠가 여기 두 개, 두 개 필요하죠. 그래서 요걸 다 먹어야 됩니다. 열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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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쇠 먹었고요. 열쇠 두 개 더 먹어야 되고요. 여기는 여기부터 먹으면 되죠. 열쇠, 이제 열쇠 세 개 먹었고요. 이쪽으로 열쇠 네 개. 그래서 이제 가운데로 내려오면 됩니다. 열쇠 네 개가 됐죠. 그래서 두 개 쓰고 두 개 쓰고 열쇠 두 개 잠금 해제. 그러면은 칠천. 다시 열쇠 두 개 잠금 해제. 삼만 오천 점 딱 됐죠. 삼만 오천. 그러면은 파비안 오성 영혼까지 먹었습니다. 영혼의 제단 각성, 파비안 삼성 각성, 사성 각성, 그 다음에 오성 각성, 파비안 오성 각성. 요거는 그냥 형상변이 양이면은 그냥 제일 무난한 것 같습니다. 양. 그리고 오성 했으니까 명중이 칠십오 올라가죠. 명중 칠십오면은 꽤 많이 도움이 됩니다. 뽑으시는 분들 모두 대박나시고, 영웅의 길 하고 있는 분들은 모두 열심히 해서 가지고 오성 할 수 있으면 하고요. 아니면은 삼성이라도 하시기 바랍니다.